문래동에 특별한 곳이 있다고 해서 왔죠.
무슨 체험?
따라라라라라라.
짜라라. 예, 현장으로?
슈슝 슈슝 현장 속으로, 현장 속으로 슝.
체험 삶의 현장? 으로 고고!
아, 이렇게 안 맞았어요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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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고고! 고고!
손방울 어디 있지?
손방울이
그 인디가 저거 맨날 이거 다 있나 다 따가. 이리 와, 여기 보여줄게. 이리 와, 이리 와. 여기 이놈을 이거 손 이거 알려주고 빼라고.
아! 손방울 이쁘게 맺혔어요. 이렇게 뽑으시는구나, 이렇게. 어머, 여기도 엄청 많이 맺혀 있어요. 송송송송 뽑고 계세요.
솜 공장 같으죠?
<laughs>
그렇잖아요?
찢어지니까 이러면 가서 굳어놓고 와.
안 쓰러지고.
어구구구.
이게 나무 딸 시집 보낼 때 이거 손 말리고 또 입.
굳어갖고 솜집 가서 틀어가지고
예, 손 쳐도요.
여기 엄청들 많이 뽑으셨어요. 몇 시부터 하신 거예요?
8시 반이요.
거의 지금 1시간 뽑고 계신데 목화 이만큼이나 많이 뽑으셨어요.
예쁘죠?
엄청 많이 뽑으셨다.
감사합니다.
여기서부터 저기까지가 지금 다 목화밭인가 봐요.
네.
네. <laughs> 많이 바쁘신 현장이네요. <laughs> 이거는 몇 그루 정도 뽑으면 이만큼 나와요?
아니 나는 어쩔 수
응? 응?
한 두 포기, 아니 한 다섯 포기 정도.
고생들 하셔. 우리 식사
밑이 따고서 따야 되는데 지금 이게 숙여야 되니까 이거를.
그러니까 밑에가 더 잘 익고 확 벌어졌어.
여러분 이렇게 솜을 땄어요.
감사합니다.
오, 느낌 되게 몽실몽실.
저기요, 저 고문님 한번 해요. 저 양반 삐지면 골치 아파요.
고모님!
<laughs>
별명이 고물님이시던데 느낌이 어떠세요? <laughs> 오래되셨잖아요, 그죠?
네, 목화 축제 만들었지.
네. 네, 맞아요.
목화 축제 창시자시네.
오, 선구자!
이거 몇 회인가? 7회인가?
문래동의 문익점 같은 존재.
파이어니어.
아!
그쵸?
<laughs>
감독님, 근데 이건 언제 펴요?
아, 이거 이 다래가 다래만 여물으면 평생 피게 돼 있어요.
그러게.
뭐.
여물다는 거 이게 다 이제 완성이 되고 어느 정도 컸고 조금 해도 목화가 형성이 돼 있으면 피어 있어요. 피어요.
동시에 똑같이 폈다가 지는 게 아니고 서서히 먼저 터지고 또 계속 터지기 시작하니까.
와, 여기 엄청 이렇게 달린 거를.
어머.
어머머머. 아, 많아요.
솔솔솔솔 뽑아봐요. 재밌어요.
예.
<laughs>
이게 되면 슬슬 나와, 저들이 그냥 아주.
어머, 진짜. 너무 몽실몽실해요.
이게 이것 갖고 얼마나 이 솜이.
좋아요. 전에도 보면
아, 이게 필수 예단이었어요?
예단이었어요. 집마다 다 있어. 그럼요.
남북 통일이 안 돼갖고 전쟁 날까 봐 통바지예요. 이게 통바지.
총알은요?
네.
빵 쏘면 그대로 딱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게 총알이 돌잖아요, 회전.
네, 그죠, 그죠.
이 솜을 돌고 회전하면 이게 말려가지고 사람 몸에 맞질 않는다는 거예요.
아.
이해가 가요?
그렇게 깊은 뜻이.
어.
아.
한 개밖에 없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잘 찍어주세요, 이쁘게.
아니. 밑에도 한 놈 있어요. 요 밑에도 한 놈 있어요.
그러네. <laughs> 그래, 아무.
아, 저 먹었어요. 먹었어요.
아니, 밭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네.
이렇게 먹는 게 맛있어.
걷어들인 솜으로 이것저것 수공예품도 만들고 뭐 이불도 만드셨다는 문래 목화 전시 체험관에 왔습니다.
뚜루루루루루루루 뚜루루루루루.
오늘도 왜 이렇게 음악이 안 맞고? 목화솜에서 무명 베가 될 때까지 사용했던 도구들 볼까요?
한번 쭉 볼까요? 인두 우리가 많이 봤던 거죠.
바디,
홍두깨. 홍두깨라고 하는데 이게 홍두깨래요, 여러분.
홍두깨는 한이 담임 선생님인데.
어.
아, 돌아간다.
우와.
이거 목화솜 뭉쳐서 만든 양인가 봐요. 저 양띠인데. 얘들아 안녕? 언니 왔어. 팔랑팔랑. 응?
진짜 저 세상에.
<laughs> 여기 문래동에서 이걸로 상을 많이 타셨나 봐요.
2015년도에 꽃피는 서울 대상 받았어요. 그래서 300만 원 받았어요.
아, 진짜요? 오픈해볼까요?
여기 있습니다. 이거.
아, 그게 이거구나. 네.
들이 진짜.
진짜 너무 예쁘다.
왜냐면 나 지금
너무 예쁘다. 너무 예쁘지 않아요? <laughs> 진짜? 이거 봐. 너무 예뻐. 이거 농담이 아니고 진짜로 이거 너무 예뻐. 문래동 목화마을로 놀러오세요.